김대호티비의 이천이십삼 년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시법 및 세법 십오 번을 풉니다. 자, 십오 번 등기한 권리의 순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등기 순위에 관련된 아주 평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반드시 내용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등기 순서는 부기등기는 순위번호, 접수번호에 있어서도 주등기에 따르므로 별도의 순위를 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같은 부동산에 관하여 등기한 권리의 순위는 등기한 순서에 따릅니다. 자, 그래서 부기등기의 순위는 주등기 순위에 따르게 되죠. 같은 주등기에 관한 부기등기 상호간의 순위는 등기 순서에 따릅니다. 같은 구에서 한 등기 상호간은 순위 번호에 따르고 다른 구에서 한 등기 상호간은 접수 번호에 따릅니다. 대지권에 대한 등기로서의 효력이 있는 등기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등기 기록 중 해당 구의 한 등기의 순위는 접수 번호에 따릅니다. 자, 등기 우선순위는 담보가등기 권리자는 담보물에 대한 경매 절차에서 가등기의 순위에 의하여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라는 경우에는 물권 변동의 효력은 본등기에 한때 발생하고요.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라는 경우 등기의 순위는 가등기 순위의 소급에서 적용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십오 번, 일 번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 등기와 가압류 등기는 갑구에 일어나죠. 저당권 설정 등기는 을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구에 있죠. 다른 구. 자, 가압류 등기와 저당권 설정 등기 상호 간의 순위는 접수번호에 따른다. 맞는 문장이죠. 다른 구는 접수번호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같은 구는 순위 번호에 따라서 정하면 되겠죠. 일 번, 이 번 그 순위 번호에 의해서 무조건 선순위로 인정이 되겠죠. 하지만 다른 구는 각각의 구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있으니까 다른 구는 접수번호에 따라서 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이제 접수번호가 아주 중요하죠. 자, 그래서 가압류 등기는 갑구에 일어나는 거고 저당권 설정 등기는 을구에 일어나기 때문에 다른 구에서는 접수번호에 따른다. 맞는 문장이죠. 자, 이 번. 이 번 저당권 설정이 된 후 일 번 저당권 일부 이전에 부기등기가 이루어진 경우, 자, 부기등기는 일 번 저당권 순위와 무조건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배당에 있어서 이 번 저당권이 되고 나서 일 번 저당권의 부기등기가 나중에 됐다 하더라도 이 부기등기는 나중에 됐다 하더라도 일 번 저당권의 부기등기니까 이미 위 칸에다가 삽입해 가지고 연결해 줍니다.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렇게. 자, 그래서 그 배당에 있어서는 당연히 그 부기등기가 이 번 저당권보다 당연히 우선하겠죠. 자, 부기등기는 그 주등기 순위로 무조건 소급해서 순위가 확정되는 거죠. 자, 부기등기는 주등기 순위에 의합니다. 그래서 일 번 저당권의 부기등기는 아무리 나중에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이 번 저당권보다 배당에 있어서는 순위가 빠르기 때문에 먼저 우선한다. 맞는 문장이죠. 자, 삼 번.
위조된 근저당권 해지 증서에 의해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말소된 후에 이 번 근저당권이 설정됐답니다. 근데 일 번 근저당권 말소가 위조로 인해서 발견이 됐다는 거죠. 위조로 의한 것이 판결로 확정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위조된 것은 무조건 무효이기 때문에 일 번 저당권 말소가 회복이 신청하면 받아주는 겁니다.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회복되더라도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 하면 틀린 문장이죠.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이 되면 이 번 근저당권보다 먼저 우선합니다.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하는 게 아니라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된 근저당권이 우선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문장입니다. 위조로 인한 등기 무효는 소급에서 없었던 것으로 되기 때문에 그 등기가 회복이 되면 그 등기가 일 순위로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권리까지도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회복이 되면 이 번 근저당권보다 우선한다, 이렇게 해야지. 회복되더라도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 이건 틀린 문장이죠. 삼 번이 틀린 문장입니다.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가등기 후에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진 경우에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가 이루어졌답니다. 가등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가등기권자가 나중에 본등기를 행사하면 그 본등기는 가등기 순위 번호로 소급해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본등기가 당연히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보다 빠르게 되겠죠. 그래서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말소가 되는 겁니다. 자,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가 이루어지면 본등기 한때 물권 변경이 이루어지지만 순위는 가등기 그 접수 순위로 소급해서 인정이 되죠. 자, 그래서 본등기는 제삼자 명의의 등기보다 우선한다. 맞는 문장입니다. 자, 오 번. 집합건물 착공 전에 나대지에 대하여 근저당권이 설정됐답니다. 토지에 대해서 근저당권이 먼저 설정됐죠. 그 근저당권 등기는 집합건물을 위한 대지권 등기에 당연히 우선하죠. 왜냐하면 건물이 착공하기 전에 빈 땅에다가 먼저 근저당권을 설정했으니까 그 근저당권이 설정된 상태에서 이 근저당권이 말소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건물이 나중에 지어졌죠. 그러면 그 건물 등기에, 집합건물 등기에 대지권 등기가 들어가는데 대지권 등기보다 나대지의 근저당권이 말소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먼저 우선하게 되, 됩니다. 그래서 오 번 지문도 맞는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십오 번 정답, 등기한 권리의 순위에 관하여 설명으로 틀린 것. 정답 삼 번, 위조된 근저당권 해지 증서에 의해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말소된 후에 이 번 근저당권이 비록 설정됐다 하더라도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이 되면 이 번 근저당권보다 일 번이 더 우선한다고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 그건 틀린 문장이죠. 야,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회복되더라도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 틀린 문장입니다. 야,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이 되면 이 번 근저당권보다 더 우선해서 일 번 근저당권이 우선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삼 번이 틀린 문장이죠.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문장은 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 등기와 저당권 설정 등기 상호간의 순위는 가압류 등기는 갑구고 저당권 등기는 을구기 때문에 다른 구에 대한 상호간의 순위는 접수번호에 따른다. 맞는 문장이죠. 같은 구의 상호간의 순위는 순위번호에 따르고 다른 구는 접수번호에 따른다. 맞는 문장입니다. 자, 이 번. 이 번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일 번 저당권 일부 이전에 부기등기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부기등기는 주등기 순위하고 먼저 우선하니까 일 번 저당권 부기등기가 이 번 저당권에 우선한다. 맞는 문장이죠. 자, 그리고 사 번 가등기 후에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가 이루어지면 본등기는 본등기 할 때 물권 변동이 이루어지지만 그 순위는 가등기의 접수 순위에 따르는 거죠. 그래서 가등기가 먼저 이루어졌죠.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가 이루어지면 본등기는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보다 우선한다. 그래서 제삼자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말소가 되는 겁니다. 자, 사 번도 맞는 문장이죠. 자, 오 번 집합건물 착공 전에 나대지에 대하여 근저당권이 설정된 경우에 그 근저당권 등기는 집합건물을 위한 대지권 등기보다 우선한다. 맞는 문장이죠. 자, 그래서 등기 권리의 순위에 관한 아주 기초적인 지식을 물어보는 거니까 반드시 이론을 숙지해서 여러 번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번 정답. 자, 틀린 거 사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소된 근저당권 등기가 다시 회복되면 그 순위와 권리도 다시 회복이 되는 겁니다. 자, 위조된 근저당권 해지 증서에 의해 일 번 근저당권 등기가 말소된 후 이 번 근저당권이 설정됐다 하더라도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이 되면 이 번 근저당권보다 우선한다고 나와야지. 말소된 일 번 근저당권이 회복되더라도 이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일 번 근저당권이 우선한다로 가야겠죠. 자, 십오 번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티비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세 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일 차, 이 차 합격반, 법무사 일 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 티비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